일본 대지진 이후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것은 쓰나미도 아니고 여진도 아닌 바로 원전 폭발 사고인데요. 도대체 원자력 발전소의 폭발이 얼마나 무서운 사고이기에 일본 사람들은 물론이고 전 세계 사람들을 두려움에 덜덜 떨게 만드는 걸까요? 오늘 신문의 선생님에서 그 궁금증을 모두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믿고 따라오세요. 원자의 힘을 이용해 전기를 만들어내는 원자력 발전소. 그 원자력 발전의 핵심인 원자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단위입니다. 우리 몸, 쇳덩어리, 물 등 주변의 모든 물질들도 바로 이 원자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그게 가능하냐고요? 물론이죠. 원자의 종류가 무척 다양한 데다 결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수많은 물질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원자는 원자 핵과 그 주위를 돌고 있는 전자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이 원자 핵에 폭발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. 원자 핵을 이루는 것은 양성자와 중성자. 이 양성자와 중성자의 결합에 따라 원자의 종류가 달라지는데요. 그중 양성자의 수는 원자 번호와 무게를 결정짓는 요소입니다. 즉 양성자 수가 많을수록 번호가 높고 무거운 원자가 되는 것이죠. 그런데 우라늄과 같이 무거운 원자핵은 다른 중성자와 결합되면 쪼개지는 성질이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핵분열. 핵이 쪼개지면 그 안에서 다시 중성자가 튀어나와 쪼개진 핵을 또다시 쪼개게 되는데요. 이런 과정 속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죠. 65년 전 일본 히로시마에 떨어진 두 발의 원자폭탄이 바로 이 핵분열 원리를 이용한 사례인데요. 겨우 성인 한 명 몸무게 정도인 60kg의 우라늄으로 도시 70%를 파괴시키고 7만 명에서 8만 명 정도의 생명을 빼앗아 간다니 그 위력이 정말 무시무시하죠? 그런데 가장 무서운 것은 핵분열이 일어날 때 나오는 방사선입니다. 사실 방사선은 X선 촬영을 하거나 암세포를 치료하는 등 유익하게 이용되기도 하는데요. 핵폭발과 원자력 발전소의 사고처럼 많은 양의 방사선을 쏘이게 될 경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한다는 겁니다. 일정량 이상의 방사선이 생명체의 세포를 파괴하고 이상을 일으켜서 피부염, 전신마비, 탈모, 암 등을 유발하기 때문인데요. 그 이상 증세가 다음 자손에게도 유전되기도 하고 또 방사선을 쪼인 물질이 바람을 타고 퍼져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위험은 더욱 커진답니다.
이렇게 음식을 통해서도 방사선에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본은 수입을 금지하고 철저히 조사를 하고 있는 건데요. 아니, 그런데 이렇게 위험한 원자력 발전소를 왜 짓는 걸까요? 그 이유는 에너지의 고갈 때문입니다. 재료도 넉넉하고 적은 양의 원료로도 많은 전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 원자력 발전소가 등장하게 된 것이죠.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 규모는 세계 6위 수준으로 총 발전의 40%나 차지할 정도로 크게 의지하고 있답니다. 최근에는 원자를 이용하지만 방사능 위험이 없는 핵융합 연구가 한창이라고 하는데요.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에너지 절약을 적극적으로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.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자원을 소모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됐으니까요.